애플워치 울트라의 그 형상을 그대로 디자인에 녹여냈고요. 안녕하세요, IT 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애플워치를 사용하는 분이라면 알아두면 좋은 UM2 보조 배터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M2 보조 배터리는 애플워치까지 충전이 가능한 특별한 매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정말 살만한 가치가 있는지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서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굉장히 개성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애플워치 울트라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애플워치 울트라의 그 형상을 그대로 디자인에 녹여냈고요. 컬러도 애플워치 울트라 비슷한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로 고급스러운 색상의 매력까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재질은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메탈 재질은 아닙니다. 디지털 크라운 다이얼이 있습니다. 돌아가긴 하는데 특별한 기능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이 버튼을 눌러서 배터리 상태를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엘이디 네 개가 있어서 배터리 용량 체크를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유에스비-C 타입 단자가 있는데요. 여기를 통해서 보조 배터리 충전도 할 수 있고요. 케이블을 연결해서 고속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최대 이십 와트 피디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디바이스의 경우 더 빠르게 충전을 할 수 있다는 거 참고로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또 매력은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라는 겁니다. 아이폰 뒤쪽에 찰칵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매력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얘의 용량은 오천 밀리암페어입니다. 용량이 크진 않지만 컴팩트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휴대성 측면에서 정말 경쟁력 있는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진짜 매력은 애플워치까지 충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보통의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 경우 애플워치는 충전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애플워치 충전기를 별도로 휴대하거나 애플워치 전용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하나로 다 커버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에어팟 프로 이 세대 같은 경우도 무선 충전을 지원하잖아요. 여기에 올려가지고 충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다른 무선 충전이 가능한 디바이스들도 다 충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얘는 또 동시 충전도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을 하면서 유선 충전까지 같이 지원하기 때문에 아이폰, 애플워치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그런 매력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갤럭시 워치는 충전이 되냐? 안 됩니다. 얘는 애플워치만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매력적인 부분은 보통 무선 충전기가 부착을 하고 옆에 버튼을 눌러서 보조 배터리를 활성화시켜 줘야 되잖아요. 얘는 그냥 맥세이프 부착만 하면 자동으로 무선 충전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그러니까 더욱더 간편한 충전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정말 매력적인 꿀템 아닌가요? 아이폰, 애플워치 사용자분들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